스가랴 11장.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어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하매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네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읽은 스가랴 11장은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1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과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11장에서 두 개의 막대기가 등장을 하고요. 이 두 개의 막대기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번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특별히 7절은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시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잡혀 죽을 양떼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고 막대기 은총, 막대기 연합은 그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두 가지의 방법을 의미합니다. 은총이란 막대기는 하나님의 자비와 보호, 은혜를 나타내며 연합이라는 막대기는 공동체의 연대를 통한 보호를 상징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양치기로 돌보고 있으며 또한 그들의 연약함과 필요를 세심하게 챙겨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처음에 양떼를 선하게 다스리지만 점차 양떼들의 불순종과 반역으로 인해 두 막대기를 꺾게 되는데요. 막대기가 꺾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또 백성 간의 연합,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의 파기를 의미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현실에서 목자 역할을 하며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에서 보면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의 사역에 대해 사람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가랴에게 준 것은 은 30개에 불과했습니다. 은 30개는 출애굽기 21장 32절에 나와 있듯이 종의 값에 해당하는 보잘것없는 대가입니다. 또한 이것은 배신과 멸시를 상징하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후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할 때 주어진 금액과 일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스가랴는 메시아의 고난을 암시하고 또 그 시대와 공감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스가랴 11장에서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예고되고 또 그들의 배척과 반역에 대한 결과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의 목자 역할은 단순한 양식을 떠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채워야 할 역할에 대한 기대치와 실패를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11장을 통해서 다가올 메시아의 배신과 고난을 예고하고 있는 중요한 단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스가랴 11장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공동체의 연합을 지켜야 한다입니다. 오늘 스가랴 선지자는 두 개의 막대기를 가지고 오는데요. 그 두 개의 막대기 중 하나는 연합입니다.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이 연합이라고 하는 막대기를 꺾자 공동체가 분열되었습니다. 이처럼 교회 공동체도 연합을 잃게 되면 무너지게 됩니다. 작은 갈등과 불신으로 말미암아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 교회 공동체 연합이 깨지는 것을 우리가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뉴라이프 공동체는 정말 말씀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언약을 지키며 함께 귀한 연합을 세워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입니다. 오늘 스가랴 11장에서 볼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짓 목자와 또 선한 목자를 분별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가르치는 목자와 그렇지 않은 목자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져야 되며 또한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경 통독을 통해서 정말로 말씀과 가까워지고 그 말씀을 알아감을 통해서 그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는 그런 귀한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참 목자 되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값싸게 여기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정말 오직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시는 주님을 따르며 하나님 우리 뉴라이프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연합 안에서 더욱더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건강하게 세워지는 그런 건강한 교회와 또 건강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